사장님, 청렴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계신다고 생각하세요? 청렴한 생활? <laughs> 잘 몰라요? <laughs> 정말요?
자, 그러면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청렴을 얼마나 생각하시고 계신지, 그리고 얼마나 실천하시는지 그거에 관한 문제를 낼 거예요. 한번 OX 퀴즈로 또는 질문에 한번 답해 보세요.
자, 다음 사항은 그 청렴에 관련된 문제인데 OX로 답하시면 됩니다. 직무 수행상 부득이한 경우 제공되는 음식물 또는 편의 금품이죠. 금품은 3만원 이상까지다. 아니다.
3만 원까지다. 3만 원 이하다.
네.
딩동댕 맞았습니다.
직무 수행 중 알게 된 미공개 정보를 타인에게 제공하여 재산상 거래 및 투자를 돕는 행위는 좋은 행동입니까? 안 좋은 행동입니까?
안전행동입니다.
맞습니다. <laughs>
자, 외부 강의를 했을 때 신고할 수 있는 금액의 범위는 하루에 최대 12만원까지다. 맞죠? 직무 수행상 부득이한 경우에 통상적인 관례의 범위에서 제공되는 음식물이나 편의는 1인당 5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.
X입니다. 3만 원입니다.
오,
자, 질문 드리겠습니다. 직무 수행 중 알게 된 미공개 정보를 타인에게 제공하여 재산상 거래 및 투자를 돕는 행위는 된다, 안 된다?
안 되지요.
안 되죠?
예.
네, 맞습니다. 자, 임직원은 업무용 차량, 각종 사무용품, 동산, 부동산 등 공단 소유재산과 예산을 정당한 사유 없이 사적인 용도로 사용, 수익해서는 된다, 안 된다? 정답은 X 맞습니다. 딱!
임직원은 직무 관련자와 함께 내기 골프, 마작, 화투, 카드 등 사행성 오락 행위를 하면 된다, 안 된다? <laughs>
<laughs> X.
그 직무 수행상 부득이한 경우에 음식물 또는 편의시설은 3만원까지는 받아도 된다, 안 된다?
5.
<laughs> 얼마나 청렴을 생각하고 계신지, 청렴에 대해 실천하고 계신지, 얼마나 청렴에 대해 생각하고 계신지, 그리고 청렴한 행동을 실천하시는지, 얼마나 청렴에 대해 생각하고 계신지, 실천하신지.